2024년 12월 6일 금요일. 자, 대림 제1주간 오늘 전례 100 성 니콜라오 주교 입당 성가 88번 임하소서 구세주여.
임하소서 구세주여, 기다린 지 오랫도다. 환난 중에 슬퍼하며 주님께 원하오니 기뻐하라 만백성아, 곧 오신다 구세주여.
임하소서 구세주여, 세상 어두움 밝히시고 갈 길 잃고 방황하는 우리들을 이끄소서. 기뻐하라 만백성아, 곧 오신다 구세주여. 임하소서 구세주여, 우리의 잔이 세상을 억눌리 하시는 당신 백성 구하소서. 기뻐하라 만백성아, 못 오신다 구세주여.
입당송. 보라, 주님이 영화롭게 내려오시리라. 당신 백성을 찾아오시어 평화를 베푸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리라. 본기도. 주님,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저희를 죄의 위험에서 지켜주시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주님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제1독서. 그날 눈먼 이들의 눈도 보게 되리라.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29장 17에서 24절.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정녕 이제 조금만 있으면 레바논은 과수원으로 변하고 과수원은 숲으로 여겨지리라. 그날에는 귀먹은 이들도 책에 적힌 말을 듣고 눈먼 이들의 눈도 어둠과 암흑을 벗어나 보게 되리라. 겸손한 이들은 주님 안에서 기쁨에 기쁨을 더하고 사람들 가운데 가장 가난한 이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안에서 즐거워하리니 포악한 자가 없어지고 빈정대는 자가 사라지며 죄지을 기회를 엿보는 자들이 모두 잘려나가겠기 때문이다. 이들은 소송 때 남을 지게 만들고 성문에서 재판하는 사람에게 올가미를 씌우며 무죄한 이의 권리를 까닭없이 왜곡하는 자들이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원하신 야곱 집안의 하느님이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야곱은 더 이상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고 더 이상 얼굴이 창백해지는 일이 없으리라. 그들은 자기들 가운데에서 내 손의 작품인 자녀들을 보게 될 때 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리라. 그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거룩하게 하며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두려워하게 되리라. 그리고 정신이 혼미한 자들은 슬기를 얻고 불평하는 자들은 교훈을 배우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27, 26, 1, 4, 13에서 14, 1기역절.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께 청하는 오직 한 가지, 나 그것을 얻고자 하니 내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며 주님의 아름다움 바라보고 그분의 성전 우러러 보는 것이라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저는 산 이들의 땅에서 주님의 어지심을 보리라 믿나이다. 주님께 바라라.
힘내어 마음을 굳게 가져라. 주님께 바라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복음, 환호송. 할렐루야. 보라, 우리 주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당신 종들의 눈을 밝혀 주시리라. 할렐루야. 복음. 예수님을 믿는 눈먼 두 사람의 눈이 열렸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9장 27에서 31절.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하고 단단히 이르셨다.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216번 십자가에 재헌되신 노틀담 수녀회 작곡.
십자가에 제한 대신 구원의 주 예수여, 거룩하온 살과 피를 제물로 바쳤도다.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무한하온 주의 사랑 우리 기르시도다. 제사 때에 다시 오사 희생제물 대신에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주여 우리 기다리니 우리에게 오소서. 주의 몸을 모시고서 영원토록 살리라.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예물 기도. 주님, 비천한 저희가 드리는 기도와 제물을 굽어보시어 아무런 공덕이 없는 저희를 너그러이 보호하시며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송. 대림 감사송 1. 그리스도의 두 차례 오심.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풍주풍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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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 성가 159번. 세상의 참된 행복. 이문근 편곡. 160번. 하느님의 어린 양. 디모어 작곡 이문근 편곡.
세상에 참된 행복 주 예수 여기 계시네. 밀독과 포도주 안에 성체 성혈 감추었네.
성주의 어린 양이 세상의 죄를 사하고 천상의 은혜 베풀어 우리 영혼 기르시네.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 양식 되시도다. 예수 성체 영하는 자 영원 무궁 살리로다.
하느님의 어린 양 인자하신 예수 성체 성혈 그 안에 계시는도다. 우리 구원 위해 사람 되신 주 천주성자 예수 오시리다.
하느님의 어린 양 인자하신 예수 성체 성혈 그 안에 계시는도다. 착한 목자 예수.
길 잃은 양을 당신 생명 바쳐 구원하셨네. 하느님의 어린 양 인자하신 예수, 성체 성혈 그 안에 계시는 도다.
영원 양식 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안에 항상 머무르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인자하신 예수, 성체 성혈 그 안에 계시는 도다. 주를 갈망하는 원을 채우사 주를 희망하며 살게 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인자하신 예수, 성체 성혈 그 안에 계시는 도다. 주의 말씀 따라 사는 우리들 주를 사랑하며 찬미하리라. 하느님의 어린 양 인자하신 예수, 성체 성혈 그 안에 계시는 도다.
영성 채송 필리 3장 20에서 21절 참조. 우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네. 그분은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바꾸어 주시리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이 신비로운 제사에 참여한 저희를 생명의 양식으로 기르시니 저희가 지상 것을 슬기롭게 헤아리며 끊임없이 천상 것을 찾도록 가르쳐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복음에 나오는 눈먼 두 사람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예, 주님. 마태 9장 28절. 이들은 그저 가만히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복음은 눈먼 두 사람의 행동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직역 울부짖었다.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9장 27에서 28절. 눈먼 두 사람은 따라갔고 외쳤고 다가갔습니다. 참된 믿음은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고 그분께 울부짖게 하며 그분 곁으로 가까이 다가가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에서 나오는 이런 행동을 보일 때 다른 것이 아닌 바로 그 믿음의 힘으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은총을 나누어 주십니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9장 29. 만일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성체 앞에 다가가 예수님께 울부짖으며 은총을 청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꿈쩍도 하지 않고 있다면 하느님께서 고해성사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고해소로 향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은 죽은 믿음, 아무 힘도 드러내지 못하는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불행한 신앙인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복음에 나오는 눈먼 두 사람처럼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께 다가가 필요한 은총을 청하는 힘을 드러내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아멘. 파견성가 91번 구세주 빨리 오사. 커브리소 작곡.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둠을 없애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탄생하옵소서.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두움을 없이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탄생하옵소서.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두움을 없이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탄생하옵소서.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